간단히 이 친구 이름과
네.
성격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줄 수 있을까요?
이름 없어요.
아, 이름 없어요?
<laughs>
이 친구 아까 이름이 뭐라고요? 어려운 이름이었는데.
엠페러 뉴트요.
엠페러뉴트.
네.
뉴트.
네, 뉴트.
주로 어디에 서식하죠?
얘는 원래 이제 중국이나 베트남 쪽에 거주하는 애들인데, 예, 지금 이제 부분별한 남획으로 인해서 좀 많이 없고, 생태계는 약간 계곡이나 산, 이게 좀 냉수성 애들이다 보니까 차가운 곳에 살죠.
음, 중국이나 베트남? 음, 계곡. 음.
산기슭 같은.
아, 그래서 지금 여기 이걸 뭐 어항이라고 해야 되나?
비바리움.
비바리움을 이런 식으로 꾸며주신 거군요.
네. 그렇죠. 예, 원래 테라리움에서 뭐 다른 생물이 들어간 비바리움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이 친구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소개가 더 있을까요?
일단은 보호동물이라서 데려오려면은 사이테스 신고가 반드시 필요해요.
보호동물.
그거 없이 키우면은 불법 사육이니까 사이테스를 반드시 발급을 하고, 그 다음에 일단 처음에 데려오면은 적응에 좀 힘들어하는 애들이기도 해요.
어, 음, 음,
뭐 성격에 따라서 쉽다면 쉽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, 이제 거식이 생기면은 아무래도 거기에 따라서 준비할 게 많고, 본인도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먹이겠다고 억지로 막 먹이려고 하면 얘도 스트레스 받아서 또 거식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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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안 먹어도 죽진 않으니까 좀 넉넉하게 마음을 비우고 열심히 브리딩을, 열심히라기보다는 좀 한 발 물러서서 브리딩하는 게 중요할 거라 생각 들거든요.
어, 음, 음.
네.
이 친구는 지금 어떤 상태에 있어요? 심심한 상태인가요?
저도 걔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사람을 보면은 사람을 따라요.
음, 음,
그게 매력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파충류라 해가지고 사람을 전혀 안 따를 줄 알았는데, 이게 딱 퇴근하고 저 오면은 이렇게 멀리서 뛰어오는 게 보이더라고요.
음. 뛰어온다고?
예, 평소에 진짜 느린데 보면은 이렇게 뛰어와요.
음,
밥 줄 줄 알고. 그럴 때 좀 키우는 맛이 있죠.
야,
그리고 이게 양서류 같은 경우에는 징그럽다 하시는 사람 되게 많은데, 지금 주변에 여러 명을 데리고 와 봤지만은 볼 때마다 항상 다 귀엽다, 인형 같다, 그리고 멍청멍청한 매력이 좀 매력이 있다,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죠.
음, 음. 맞아, 너무 귀여워. 음,
저도 근데
음,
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키워보니까
음.
보통 하루에 몇 시간 정도, 몇 분 정도 이 친구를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요.
시간은 딱히 관계가 없는 게 밥을 줄 때가 관전 포인트거든요.
음,
네, 그 전까지는 얘들이 숨어 있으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.
음, 음,
저는 그러니까 생태계를 갖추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지금도 보면은 저는 어찌 보면 밥만 챙겨주고 있거든요.
음, 예,
예, 지금 물도 알아서 흐르고, 그리고 안에 톡톡이나 여러 벌레들이 있어서 똥 같은 것도 알아서 치워주고 하니까 크게 손댈 일이 없고, 그래서 밥 줄 때가 메인인데, 밥 줄 때 이게 얘들이 먹는, 그러니까 소화시키는 시간이라기보다는 삼키는 시간, 그 시간이 워낙 길어서 한 번 주고 한 5분 있다 줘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얘들이 한 번 또 먹을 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제 좀 많이 먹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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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한 30분 정도는 같이 있게 되죠, 밥을 줄 때는. 그 외에는 손댈 일이 거의 없으니까, 예, 뭐 안에 풀들 트리밍 할 때, 그럴 때 빼고는 크게 뭐 손을 아예 안 타서 괜찮아요, 오히려.
음, 음.
자취생들한테는 좋죠.
관리하기 너무 쉬워 보이네요.
그렇죠. 뭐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애들 경우에는 워낙 사람을 많이 타고 사람 없이는 못 살아가는데, 이거 지금 현재 이런 애들은 진짜 딱 밥만 주면 되니까 놀아달라고 할 필요도 없고 하니까 그런 건 좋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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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리 이 친구를 유튜브로 한번 올려봅시다. 내가 한번 내 거에 한번 올려볼게요.
반응이 있을까요?
있든 없든 뭐 재미로 올려보는 거죠. 이웃집에 이름 뭐라고? <laughs> 너무 어려워.
엠페러뉴트.
엠페러뉴트.
네.
이웃집의 엠페러뉴트 라는 이름으로 한번 제가 올려볼게요.
<laughs>
괜찮아요?
아, 올려도 상관없는데 얼굴 안 나오니까.
이상 이웃집의 엠페로 뉴트였습니다.